여러분들께서 궁금한 것 같은 오늘 최고위원 회의 안건 중에서 이천이십오 년도 정기 당무 감사 결과 보고의 건과 당협 운영위원장 사퇴안에 대해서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당무감사위원회 당무감사위원으로부터 당무감사 결과 보고가 있었습니다. 결과 보고 내용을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면, 어, 당무감사위원회는 십이월 초부터 일월 말까지 정기 당무감사를 실시하였습니다. 전체 이백오십사 곳의 당협 중에서 이백십이 곳을 대상으로 감사를 실시하였습니다. 어, 평가 요소를 정량화했었고, 정량화하기 힘든 부분은 특수성을 감안해서 당원 배가 실적 등 정량평가 자료를 추가 바-, 반영해서 최종 평가를 도출하였다고 합니다. 원내 당협은 서면 감사로 대체를 했고, 원외 당협의 평가에 있어서 당협별 사전 점검 자료를 기초로 감사반이 현장에서 제출 자료의 사실관계를 확인하고 지역 오피니언 리더를 통해 세평 조사를 하였고 종합감사 보고서를 제출하였습니다. 그 이후 담당 감사위원 일 인이 아, 담사, 아, 죄송합니다. 담당 감사위원이 일 차적으로 검토하고 총, 어, 네 차례의 평가 조정 회의를 통해서 감사위원 전체 의견을 반영하여 최종 평가를 하였다고 보고하였습니다. 이런 감사위원회 평가와 별개로 당협위원장 임명 이후에 당협별 책임과 청년 당원 증감 비율에 따라 가산점 형태로 최종 점수에 추가 반영하였다고 합니다. 어, 점수 배점을 보면 현장 감사반이 사십 점, 감사위원이 육십 점, 가산점 십 점으로 총 백십 점을 만점으로 당협별 최종 점수를 산정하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특정 점수 미만인 하위 평가 당협을 당협위원장 교체 공고 지역으로 선정하였고, 당무감사위원회에서는 이천이십오 년도 정기 당무감사 결과 약 십칠 점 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총 삼십칠 명의 당협위원장에 대해 교체 공고를 하는 것으로 결정하고 최고위원회에 보고하였습니다. 최고위원회 논의 결과 장동혁 당대표께서, 어, 지방선거를 앞두고 현재는 당, 당의 지방선거 승리를 위해서 모두 힘을 모아야 할 때이다. 선거를 앞두고 당협위원장을 교체하면 해당 당협의 지방선거를 치르는 것이 매우 어려워질 수 있다고 우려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삼십칠 명 전원에 대한 교체는 하지 않고 당무감사 결과를 구체적으로 부족한 부분, 점수 산정 기준 등을 공지하고 지방선거에 기여할 것을 주문하도록 하였습니다. 또한 지방선거 이후에 당협 정비나 지방선거 기여 부분이 미흡하다면 재평가해서 다시 교체 여부에 대해서 결정하겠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지방선거를 앞두고 이 해당 삼십칠 개 지역뿐만 아니라 모든 지역에서 공천이 사천으로 흐른다거나 공정성과 객관성을 잃는다면 원스트라이크 아웃제를 적용해서 바로 국민들의 눈높이에 맞는 조치를 할 것을 주문하셨습니다. 또한 이 해당 삼십칠 곳의 당협에 대해서는 공천과 지방선거 캠페인 전 과정을 집중 관리해서 해당 지역에서 지방선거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당에서 더욱 관심을 기울이라는 이야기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야기를 바탕으로 최고위원 분들께서 논의해서 삼십칠 명 전원에 대해서는 경고를 하고 교체하지 않는 것으로 결정했습니다. 일부 최고위원께서는 하위권 적정 퍼센트에 대해서는 교체를 하는 필요도 있지 않느냐라는 말씀도 있었고, 일부 최고위원께서는 대표께서 굉장히 좋은 제안을 해주셨다라는 평가도 있었습니다. 궁금하신 거 있으면 질문 받겠습니다. 저는 요, 요, 요건에 대해서만 질의응답을 하고 이후에는 우리 대변인께서, 수석 대변인께서 말씀하시겠습니다.
이 열 시 행사가 좀 늦어지고 있어서 기자님들이 다 여기 빠르게 정리를.
네, 그러면은 그 교체 대상이었던 서른일곱 곳의 당협은 언론에도 공지가 되는 건가요?
원래 공지하지 않고 해, 어, 해당 당협에 개별적으로 공지할 예정입니다. 질문 없으면 마치겠습니다.
네, 그, 그 일각에서는 당무감사 진행 상황과 최근에 나온 결과 놓고 그 당감위가 지정한 그런 교체 권고안 당협이 특정 계파를 겨냥한 찍어내기 감사 아니냐, 좀 이런 우려나 목소리가 나오는데 이건 좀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가요?
어, 전혀 사실과 무관하고 아까 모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감사반의 현장 평가와 감사위원들의 그 서면 자료 검토, 그리고 가산점 부분, 책임당원 배가 여부, 청년당원 증가 여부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정량적으로 이제 지표화가 됐고 점수가 나왔습니다. 점수가 산정이 됐고 그 산정된 점수에서 특정 점수 이하는 교체 권고가 됐기 때문에 어, 뭐 그런 질문하신 것처럼 뭐 계파에 대해서 뭐, 뭐 있다 이런 부분은 어, 사실 뭐 틀린 지적이고, 또 우리 당헌 당규에는 계파 불용 원칙이 있기 때문에 사실 그 질문이 사실 성립이 안 한다고 생각합니다.
어, 혹시 서른일곱 곳 당협 중에서 지역별로 또 어떻게 나뉘어져 있는지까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무래도 당세가 약한 지역이 좀 점수가 낮은 경향성을 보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개별 지역에 대해서는 당무감사위원회 판단이기 때문에 우리 대표님이나 우리 사무총장인 제 선에서는 그 아직 구체적인 내용은 이제 통보하기 전에 좀 내용을 봐야 될 것 같고, 근데 지역적으로 봤을 때는 당세가 약한 지역이 좀 점수가 낮게 나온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점수 기준이 몇 점 기준이었을까요?
백 점이 정량 점수 기준이고 당원 배가 여부, 청년 당원 배가 여부를 오 점, 오 점 가산점을 줘서 백십 점이었습니다. 총.
그 서른일곱 개가 몇 점 이하로 내려와서 서른.
점수는 제가 뭐 말씀 안 드렸습니다만은 말씀 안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개별적 통보를 해야 되기 때문에. 네, 질문 없으시면 추가 질의응답은 우리 수석 대변인하고 하시겠습니다.
네, 오늘 제이백육십칠 차 최고위원회에서 비공개돼 있었던 내용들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인재영입위원회 위원 임명입니다. 아, 기존의 조정훈 인재영입위원장이 임명되셨고 오늘 칠 인의 위원이 임명이 되었습니다. 당대표께서 십육 세 선거 연령 조정과 또 청년 패키지 그리고 지방선거가 청년이 주인공이 되는 것에 대해서 구상과 의지가 있었고 이에 맞물려서 위원이 구성이 되었습니다. 원내 원외 인사가 포함되어 있고요. 전원은 삼공사공의 위원입니다. 이번에 인재영입위원회 위원이 임명됨으로써 청년 미래세대 등 인재 발굴 및 내일을 여는 보수, 이기는 보수의 정당으로 만들어 갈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북한 인권 및 탈북자, 납북자 위원회 부위원장 등 임명입니다. 총 이십일 인의 임명이 있었고 북한 인권 문제에 전문적 식견을 가진 분들로 임명이 되었습니다. 세 번째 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광주 전남 미래산업전략특별위원회 위원장 임명의 건입니다. 장동혁 당대표는 당대표 취임 후 우리 당이 호남과 함께 미래로 나아가는 방향에 대해서 고민해오고 실천해왔습니다. 매월 광주 전남 전북 방문을 통해 호남 지역민들께 우리 국민의힘의 호남에 대한 진정성과 의지를 꾸준히 전달하고 있습니다. 광주 전남 미래산업전략특별위원회는 에너지와 데이터 산업을 중심으로 호남의 미래를 열고 그 투자 전략을 발굴하고 실질적인 투자와 성과로 호남 발전을 실현해가는 중심 역할을 수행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정현 위원장이 임명이 됐습니다. 우리 최고위에서 의결이 되었고요. 이정현 위원장은 삼선 국회의원과 대통령실 정무 홍보수석, 당대표를 역임했으며 삼십여 년간 주로 호남에서 보수정당 후보로 출마해왔습니다. 이제 오늘 광주 전남 미래산업전략특별위원회 설치와 위원장 의결을 시작으로 해서 현재 진행 중인 장동혁 대표와 국민의힘이 월간 호남 방문을 보다 진정성 있고 내실 있게 운영함은 물론 주요 상임위 소속 의원들과 함께 동행 방문을 통해서 호남의 실질적인 변화를 만들어낼 정책과 법안을 발굴하고 꼼꼼하게 챙겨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질문 받겠습니다.
인재위원 영입되신 분 누구신지는 말씀 안 해주시나요?
아, 위원도 말씀드릴까요?
예.
네. 오늘 총 칠 인의 여성 삼 인, 청년 오 인으로 임명이 되었고요. 어, 여성 청년으로 조지, 조지현 의원님, 그리고 청년으로 박충권 의원님, 그리고 여성 청년으로 김효은 대변인, 그리고 이상욱 그 십일 대 서울특별시 비례대표 의원, 황규환 지금 현재 국민의힘 국회 보좌진위원회 위원장, 그리고 이승배 어, 지금 현 어, 폴리티컬 데이터랩 창업자 대표이자 전 국민의힘 부대변인, 송지은 어, 현재 새로운 미래를 위한 청년 변호사 모임 공동대표가 여성 청년으로 임명이 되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친한계 의원 두 명에 대해서 윤리 제소가 이뤄졌거나 이뤄지고 있는 중인데요, 지금. 이게 근데 고성국 씨가 이들을 제명해야 한다고 발언한 뒤라서 고 씨가 찍는 대로 윤리 제소가 이뤄진다. 뭐 일각에서 이런 주장이 좀 나오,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좀 어떻게 보시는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윤리 제소 부분에 대해서는 윤리위에서 비공개 사항이기 때문에 저희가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아니고요. 어, 관련해서 지금 이번에 의원총회에서 있었던 부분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발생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사안에 대해서는 조금, 어, 저희가 뭐 절차에 따라서 어떤 부분이 이루어지는지는 추후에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좀 비슷한 질문이긴 한데 지금 의원총회 이후에 계속 이렇게 원외 당협위원장들과 현직 의원들 사이에 좀 갈등 상황이 벌어지는 것 같은데요.
네.
지도부가 좀 현 상황 심각성 좀 어떻게 보고 계시는지 좀 궁금하고 좀 지도부 차원에서 자제 요청이나 좀 메시지 내실 계획은 없으신지 궁금해요.
어, 사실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린 바 있는데요. 저희가 의원총회에서 이루어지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사실은 비공개 사안이고 일부 공개가 된 부분도 있지만, 어, 저희가 뭐 그 원내에서 의원총회에 대한 어떤 운영 부분은 결정하는 부분이고 그런 부분에서 일부 오해가 있었던 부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다만 뭐 부적절한 발언이나 이런 부분들이 있을선 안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뭐 저희가 뭐 자체적으로 뭐 당에서 어떤 입장을 낸다기보다는 의원님들과 또 원외 인사분들 모두 이런 부분은 항상 생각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다만 이제 그 저희가 계속 의원총회 하는 부분은 원내뿐만 아니라 원외 인사분들 또 전문가분들, 원외 당협위원장분들, 뭐 원외에 계셨던 뭐 당대표님 비롯해서 계속 원외 분들과 함께 의원총회는 이루어지고 그거는 뭐 다른 당도 민주당도 마찬가지의 상황이고요. 이런 것들 유연하게 어, 되고 있다는 부분 말씀드립니다. 네, 오늘 또 다음 행사가 있어서 또 질문, 네, 네.
하나만 더 질문 드리면 그 지도부가 이제 지방선거로 체제를 좀 전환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어, 윤어게인을 주장하는 당원 유튜버들로 인해서 유권자들이 좀 혼선이 있을 수 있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왜냐하면 그들은 이제 계속 윤석열 전 대통령을 갖다가 연호하고 있으니까 좀 어떻게 보시는지 좀 궁금합니다.
아, 민주당을 비롯해서 우리 당도 여러 의견들이 있는 부분이고요. 저희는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떤 입장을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저희가 앞으로 지방선거와 또 진정성 있게 나아가는 부분에 대해서 지켜봐 주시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일정 때문에 오늘은 그럼 다음 또 질문 있으시면 또 개별적으로 말씀 주시면 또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